오늘은 10월 18일부터 어르신분들께서 보건소에서 받을 수 있는 무료 혜택을 말씀드릴 텐데요. 모든 노인이 가능하지만 영상을 꼭 보셔야만 헛걸음하지 않으니 영상을 꼭 봐주시고요. 그 전에 어르신분들께서 받으면 도움이 될 만한 최신 의료 혜택 정책 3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65세 이상 의료 혜택 20가지 종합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질병청이 홍보하고 있는 보건소 모든 노인 무료 정책 최신 정책 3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달 정책이니 놓치지 마시고요. 꼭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최신 의료정책 및 혜택 3가지 꼭 확인해 보세요. 일단 먼저 60세 이상 요실금 치료 100만원 지원 정책이 최근에 생겼습니다. 일부 어르신분들에게만 지원되는 정책이고요. 노인성 질환인 요실금에 대한 치료 비용을 지원하는 정책인데요. 지원 대상은 60세 이상 요실금 환자 중 기초수급자, 차상위, 한부모에 해당하시는 분들을 지원합니다. 또한 시범사업이다 보니 시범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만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 요실금 검사비, 약제비, 물리치료비, 수술비 등 의료비 본인 부담금을 100만원 내에서 지원을 하고요. 환자가 요실금 진단서와 영수증을 제출하면 보건소에서 의료비 지급을 합니다. 2024년에 이미 사용한 금액을 소급 지원을 해준다고도 하니 지원 대상이시면 무조건 신청해서 받으셔야겠죠. 또한 시범사업이다 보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지역들에서만 시행을 하는데요. 일단 지도에 보이듯 광명시, 보은군, 청주시, 공주시, 금산군, 보령시, 홍성군, 남원시, 광주 서구, 담양군, 영광군, 창원시, 남해군, 양양군, 화천군, 정선군에서만 시행을 하고요. 추가로 이번에 2차 공모를 해서 광주 북구 부여군, 나주시, 청도군 또한 해당 정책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해당 지역의 보건소, 공공의료기관 등의 요실금 의료기기를 배치해서 주민들이 사용 및 대여를 할 수 있게 한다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사업 서비스가 온라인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마음투자 지원사업은 쉽게 말해 심리상담비 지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울, 불안 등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전문 심리상담을 제공하며 비용 지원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는 주민센터 가셔서 신청을 하는데요. 사실 내가 정신건강이 안 좋다는 것을 남에게 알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앞으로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신청할 수 있게 바뀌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원 조건, 지원 대상이 있으니 지원 대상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지원 내용은 전문심리상담 바우처 8회 제공을 하는데요. 1회에 최대 8만원 또는 7만원을 지원하고요. 본인의 경제 상황에 따라 전액 지원 또는 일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0월 25일부터는 실손보험 청구 서류를 병원에서 바로 보낼 수 있게 변경이 되는데요. 따라서 보험 청구를 위해 병원과 보험사를 오갈 필요 없이 병원에 서류를 바로 요청을 하면 바로 청구 서류를 보험회사에 전달할 수 있게 전산 시스템이 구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10월 25일부터는 병원에서 고객이 실손보험 서류를 요청을 하면 바로 보험사로 보낼 수 있게 한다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일단 약국 같은 경우는 내년 25일부터 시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병원에서 서류를 보내더라도 약국은 아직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문제점이 조금 있는데요. 해당 정책이 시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시행 초기라서 전산망이 구축이 안 된 병원들이 많을 것이라고 합니다. 미참여 병원도 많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병원에 가서 요청을 하더라도 안 되는 병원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산을 통해 발급 및 전송 가능한 서류 또한 제한적이라서 일부 서류는 예전처럼 고객이 발급 후 개인적으로 보험사에 보내줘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대형 병원 같은 경우는 지금 시스템이 거의 구축이 되었다고 해요. 근데 작은 병원들 같은 경우는 안 될 가능성이 꽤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실손보험 청구를 할 때 병원에 일단 한번 문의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르신분들께서 자주 다니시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한의원 한방병원이 있을 텐데요. 2024년부터는 이 한의원에서 한약을 지어 드시는 곳도 건강보험 적용 확대가 됩니다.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2024년 4월부터 알레르기 비염, 허리디스크, 기능성 소화불량 관련한 한약을 짓는 경우 건강보험 적용이 되어서 저렴하게 드실 수가 있다는 건데요. 본인 부담률이 한의원은 30%, 한방병원은 40%로 줄어서 그냥 한약을 지어 먹으려면 사실 비싸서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해당 분야에서만큼은 앞으로 4월부터는 저렴하게 약을 지어 드실 수 있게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기존에 건강보험 적용이 되었던 안면신경마비, 뇌혈관 질환 후유증, 생리통 질환과 더불어서 앞서 말씀드린 질병 분야에서도 4월부터 한약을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니 이 점 체크해 두셨다가 한의원 가실 때 이 부분 꼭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분들 디스크, 소화불량 이거 진짜 심하잖아요. 근데 한약이 적용이 되니까 이 부분은 정말 좋아졌네요. 65세 이상이 되면 소득이 적은 어르신은 건강보험료 경감이 가능한데요. 만 65세가 된 다음 날부터 자동 적용된다고 하고요. 적용 기준은 소득금액이 연간 360만 원 이하여야 하고 1억 3,500만 원 이하이면 10%, 9천만 원 이하이면 20%, 6천만 원 이하이면 30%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70세 이상이 되시면 저소득 노인 세대의 경우 최대 30%까지 건강보험료 경감이 되는데요. 적용 대상은 70세 이상 노인 가입자만 있는 세대고요. 부부인 경우는 배우자가 70세 이하라도 인정 가능하다고 합니다. 적용 시기는 만 70세가 도래한 날에 다음 달부터 적용되고요. 적용 기준은 소득금액 연 360만원 이하, 과표재산이 1억 3,500만원 이하이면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경감의 경우 보통 일괄 적용된다고는 하지만 본인이 혜택을 받고 있는지는 건강보험 고객센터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틀니 비용을 70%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틀니는 완전 틀니, 부분 틀니가 있는데 이런 틀니 시술을 할 때 비용 지원을 해줍니다. 소득에 따라 차등 지원을 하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틀니 비용의 5% 본인 부담금만 내면 되고요. 일반 어르신분들은 30%의 본인 부담금만 내시면 됩니다. 틀니의 경우 7년에 1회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중간에 본인 부지로 새로운 틀니를 하게 되면 건강보험료 적용이 안 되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70% 비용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임플란트의 경우 2개까지 지원을 하고요. 만약 부분 틀니를 지원받았더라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본인 부담금은 의료급여 받는 분들은 10%만 내시면 되고 일반 어르신분들은 30% 자부담금만 내시면 되겠습니다. 틀니와 임플란트 비용 지원 신청은 보통 치과 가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폐렴구균 예방접종이 무료입니다. 무료 백신의 종류로는 폐렴구균 23가 다당 백신이 무료이며 평생 1회만 지원되고요. 보건소나 지정 의료기관에서 무료 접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플루엔자 백신이 매년 1회 무료 지원이 되는데요. 독감 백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보건소나 지정 의료기관에 방문하여서 무료 접종 가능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종료가 되고 작년부터 코로나 예방접종은 유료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65세 이상이면 코로나 예방접종의 경우 누구나 무료입니다. 독감 예방접종과 더불어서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지원을 하고요. 연 1회 지원을 하며 독감 백신과 함께 맞을 수 있습니다. 접종 장소는 보건소나 위탁 의료기관에서 가능하고요. 사전 예약 및 당일 접종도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부모님 의료비 공제를 할 수 있는 것 또한 어르신 혜택이니 알아두셨다가 자녀에게 이 부분 알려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만 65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노인장기요양 등급 신청이 가능한데요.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을 대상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요양보호사가 직접 집에 방문해 어르신의 가사를 돕는 주간보호 서비스부터 요양원에 입소하는 비용까지 국가에서 85%에서 100%까지 비용 지원을 해줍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신청 가능하고요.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만큼 등급 판정을 받는 일은 쉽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의료비 후불제 사업을 시범 운영한다고 하는데요. 의료비 후불제는 의료비 부담으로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취약계층 어르신분들을 위해 의료비 대납을 먼저 해주고 환자가 나중에 무이자로 장기 분할 상환하는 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충북은 도내 만 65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보훈대상자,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시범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 사업 신청을 하시면 만 65세 이상은 본인 부담금 최대 월 5,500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지역 특화 사업으로 서울 성동구, 광주 광산구, 울산 중구, 세종시, 광명시, 남양주, 안산, 부천, 하남시, 동해시, 홍천군, 전북 진안군, 전남 목포, 여수, 장성, 경북 경주, 포항, 경남 사천시, 제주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병 지원금의 경우 지자체가 개별적으로 약제비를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함양군은 75세 이상 어르신에게 약제비를 질병당 월 5,000원, 최대 2만원을 지원하며 신청은 보건소 방문해 신청하면 되고요. 용인특례시는 만 65세 이상 고혈압 당뇨 환자들이 보건소에서 진료를 받아 처방을 받으면 처방 일수에 따라 2,000원에서 최대 17,000원까지 약제비를 지원합니다. 이것도 그동안 모르셨다면 손해를 보고 계신 거겠죠. 그리고 서울시의 경우 자체적으로 건강관리 마일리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고혈압 당뇨병 환자가 동네 의원에서 참여 신청을 하고 치료를 꾸준히 받고 관련 교육을 받으면 마일리지를 준다고 하고요. 치매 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요. 만 60세 이상 중위소득 120% 이하이면 치매 선별 진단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고요. 추가 정밀 진단이 필요한 어르신에게는 검사비 일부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신청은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치매 치료 관리비도 지원도 하는데요. 치매 치료제를 복용 중인 만 60세 이상 치매 환자 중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 어르신에게는 최대 월 3만원 약제비, 진료비 본인 부담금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노인 안검진 지원, 즉 눈 검사도 지원해 주는데요. 만 60세 이상 어르신이 지원 대상이고요. 신청자가 많으면 저소득층을 우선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만 60세 이상 기초수급자, 차상위 한부모 가족 어르신은 안과 수술비 지원도 해주는데요. 백내장, 망막질환 등 안질환자의 개안수술비용 본인 부담금을 전액 지급한다고 합니다. 신청은 시군구 및 보건소 문의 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자체의 추가 지원도 있는데요. 장성군은 만 65세 이상 노인 중 올해 백내장 수술을 받은 분들에게 눈 한쪽당 15만원씩 최대 30만원 지원을 하고요. 충북 영동군은 만 65세 이상 중위소득 150% 이하 노인에게 백내장 관련 수술 및 의료비 최대 50만원까지 지원합니다. 보성군은 만 65세 이상 중위소득 150% 이하 어르신에게 최대 50만원 백내장 수술비를 지원하고요. 목포시는 70세 이상 중위소득 100% 이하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최대 40만원 백내장 수술비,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만 60세 이상 취약계층 어르신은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한쪽 무릎 기준 120만원 한도 실비 지원을 하고요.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어르신이 지원 대상자입니다. 신청은 지역 보건소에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공관절 수술비의 경우 지자체 추가 지원도 있는데요. 목포시는 70세 이상 중위소득 100% 이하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무릎 한쪽 기준 120만 원 지원을 하고요. 영동군은 65세 이상 중위소득 150% 이하인 사람에게 무릎 한쪽당 120만 원, 최대 240만 원을 지원합니다. 남원시는 만 65세 이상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인 분들에게 무릎 한쪽당 120만 원 지원을 하고요. 전남 함평군은 만 60세 이상 전 국민에게 무릎 한쪽당 120만 원 수술비를 지원합니다. 함평군은 특이하게 모든 국민에게 지원을 해주네요. 부안군은 중위소득 100% 이하 70세 이상이면 무릎 한쪽당 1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지자체의 자체 지원이 있으니 무릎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부 지원, 지자체 지원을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만 60세 이상이면 4,000원에 1시간 안마를 받을 수 있는 안마바우처 신청이 가능한데요. 4만원짜리 시각장애인의 전문 안마 서비스를 4,000원에 주 1회씩 12개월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신청 대상은 중위소득 140% 이하 또는 기초연금 수급자가 가능하고요. 근골격계, 신경계, 순환계 질환이 있는 분들이 가능하지만 근육통, 신경통 같은 증상만 있으셔도 대상자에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지자체별로 각각 운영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운영하더라도 매년 1월에서 2월 또는 6월에서 7월쯤 모집을 하며 선발 인원이 대체적으로 적은 편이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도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면 알고 계셨다가 모집할 때 신청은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의료비를 많이 쓰게 되면 사용한 의료비 중 일부분 환급을 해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본인부담 상한제라고 합니다. 이 의료비 환급 대상의 절반 이상은 65세 이상 노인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어르신이라면 주목을 해보셔야겠죠. 대략 8월 전후로 이 의료비 환급 작업이 시작이 되는데요. 따라서 하반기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이 의료비 환급 관련 안내문을 받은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보험공단, 인터넷 전화 등으로 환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고혈압, 당뇨 환자 중 대부분 모르는 정책 중 하나가 바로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라는 사업입니다. 그동안은 시범사업이라 모르셨겠지만 이 정책이 9월 말부터 전국 시행으로 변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대한내과의사회 등에서 이렇게 점차적으로 홍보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대사질환, 고혈압, 당뇨 있으신 분들이 있거나 주변의 지인, 형제, 자매, 자녀, 부모님 중 대사질환이 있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는 병원 가서 이렇게 하시면 8만 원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번에 드디어 건강보험공단에서 관련 자료가 발표된 상황인데요. 바로 1차 의료만성질환관리 본사업 시행으로 해당 사업이 전국적으로 확대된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고혈압이나 당뇨 질환이 있는 분들이 해당 정책을 신청하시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이렇습니다. 본인 부담률 20% 정도로 저렴한 진료를 받을 수가 있고요. 최대 8만 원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 방법과 자세한 혜택 내용을 꼭 숙지하셔야 하는데요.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시행 일정은 9월 말 추진된다고 하니 고혈압약이나 당뇨약 타러 가실 때 해당 정책이 시행되었는지 병원서 확인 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하셔야 할 것은 바로 동네 의원에 가셔서 고혈압 당뇨 통합관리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동네 의원급 병원에서 가능하다고 하니 해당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해당 서비스를 신청하면 고혈압 당뇨를 좀 더 계획적으로 관리를 받을 수 있을 뿐더러 진료비 등 본인 부담률이 20% 내려가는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을 신청하면 연최대 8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의 경우 신청 방법이 다르니 영상을 자세히 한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은 12만 원을 주는 예방형과 8만 원을 주는 관리형이 있는데요. 예방형은 혈압과 혈당이 대사질환 위험군에 속한 분들이 예방형에 속하고요. 관리형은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사업에 환자 등록을 한 고혈압 당뇨 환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9월부터 바뀌는 내용은 예방형은 시범 지역에서만 그대로 시행되지만 관리형의 경우 전국적으로 확대가 된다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원래는 시범 지역에서만 받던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제도가 전국 확대됨에 따라 전국 누구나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제도를 신청하시면, 다른 말로 고혈압 당뇨 통합관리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다만 해당 지원금은 포인트 형태로 지급이 되며 예방형은 2년간 12만원, 관리형은 1년간 8만원이 지급이 되고요. 그냥 지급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병원 방문, 교육 상담, 매일 걸음수 등을 채워서 쌓인 포인트를 받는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쌓은 포인트는 포인트 전환 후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하고요. 쇼핑몰 등에서도 쓸 수 있지만 앞으로는 진료비 결제 전용 체크카드가 출시가 될 예정이라서 병원 진료비 결제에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 숙지하시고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병이 있으시면 꼭 이 혜택을 신청하시고요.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공단에서 알림톡을 발송을 하면 알림톡 수신 후 신청하면 되고요. 공단의 모바일 앱, 홈페이지 지사 방문 또는 팩스 신청이 가능합니다. 65세 이상의 경우 앱이나 홈페이지 신청이 어려울 경우 지사 방문 또는 팩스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앱 신청 방법은 건강보험 앱에 로그인하고요.
건강생활실천지원금 시범사업 전용 페이지로 넘어간 후 참여 신청을 하시고 전용 보수계를 연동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신청 방법은 이렇고요. 혹시나 모바일 앱 홈페이지 신청이 어려우면 지사 방문 신청이나 팩스 신청을 해보시길 권유를 드립니다. 향후 이 건강실천지원금제는 병원서도 바로 신청할 수 있게 변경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병원 신청이 가능해지면 정말 편리해질 듯합니다. 시스템이 하루 빨리 완성되었으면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정부에서 홍보하는 내용 말고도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일단 고혈압 당뇨 통합 관리 서비스의 경우 동네 의원에 가셔서 신청해야 합니다. 1차 병원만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조사한 바로는 동네 의원 한 곳에서 신청 가능한 명수가 500명까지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부분 주의하셔야 할 듯 합니다. 향후 변동사항이 있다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실천카드가 따로 나올 예정이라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카드로 포인트를 병원비로 결제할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높을 듯 합니다. 그리고 본사업 시행으로 예전에는 해당 시범사업 참여병원만 가능했으나 이제는 전국 어디서나 동네 의원급이면 가능한 걸로 언론 보도 등에 발표되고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변경 내용이 있다면 고정 댓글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얼마든지 문의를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소식입니다. 10월은 독감이 본격적으로 유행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현재 코로나 또한 여전히 유행 중인 상황인데요. 이런 시기에 맞춰 10월부터는 하절기 독감 예방주사, 코로나 예방백신 주사, 만 65세 이상 무료 접종 정책이 시행이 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최근 유행 변이에 효과적인 새로운 백신으로 접종을 한다는 점이 달라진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독감 예방주사, 코로나 예방주사 두 가지는 일반 국민에게는 유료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65세 이상이면 두 가지 모두 무료로 접종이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1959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면 모두 가능합니다. 접종 가능 날짜는 나이별로 다른데요. 75세 이상은 10월 11일부터 가능하고요. 70세 이상, 75세 이하는 10월 15일부터, 그 외 65세 이상은 10월 18일부터 가능합니다. 날짜 확인해 주시고요. 접종 기간은 지정의료기관이나 보건소에서 가능합니다. 과거 예방접종에 알러지 반응이 있거나 심근염 등 사례가 있었다면 예방접종에 주의하라고 하니 참고를 하시고요. 접종 가능 지정의료기관은 네이버에 예방접종 도우미라고 검색을 하시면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해당 사이트에서 본인이 사는 지역 누르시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 예방접종과 인플루엔자 동시접종이 가능한데요. 다만 각각 다른 부위에
접종을 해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은 접종 가능한 날짜가 다가오면 접종 전에 가까운 의료기관에 연락하셔서 예방접종 가능한지 사전 확인 후 방문을 하시고요. 만성질환이 있거나 아픈 증상이 있다면 무조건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접종 후 고열 등 평소와 다른 증상이 있다면 필수로 의사 진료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질병청은 9월 12일 보도자료를 통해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에게 매년 1회 제공하는 보건소 무료 결핵검진을 집중 홍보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고령층 결핵 환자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 10월부터 집중 홍보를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트렌드 라디오를 보시는 어르신분들은 좀 더 빨리 이 내용을 알게 되겠죠. 자, 그래서 현재 이 그래프를 보시면 결핵 환자 중 65세 이상이 약 58%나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전히 결핵은 법정 감염병 중 사망률 1위이고 우리나라 결핵 사망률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결핵이 많이 사라졌다고들 하지만 어르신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65세 이상이시면 보건소에서 결핵검진 받으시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무료이기도 하고 매년 1회 무료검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 받으신 분들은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무료검진 받는 법은 신분증 지참 후 거주지역 보건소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다만 2024년도 무료 결핵검진을 안 받은 분이 대상이겠죠. 따라서 질병청에서는 이렇게 당부합니다. 가족 친척들이 모이는 이번 추석 연휴 이후 2주 이상 기침, 가슴 통증, 식욕부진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결핵검진을 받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추석 이후로 결핵 환자가 폭증해서 논란이 되었는데요. 오랜만에 사람을 많이 만나는 연휴 이후에 어르신분들이 감염되는 경우가 늘다 보니 이렇게 질병청에서는 연휴 이후에 시기를 맞춰서 무료 결핵검진을 집중 홍보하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결핵 무료 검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소식으로 어르신들 집에 응급호출기, 화재 감지기, 활동량 감지기 등을 설치해서 어르신들이 움직임이 없거나 쓰러졌을 때 구급대원이 자동으로 출동을 해주거나 응급벨만 눌러도 119가 출동하는 노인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원래는 65세 이상 하위 70% 어르신분들만 신청이 가능했는데 현재 하반기 10월부터 어르신분들이 본인 부담을 하면 신청이 가능하게끔 변경을 하겠다고 정부가 예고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조만간 발표가 나올 듯 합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정부 지원을 받아서 무료 또는 일부 금액만 내면 이런 첨단 감지기나 응급벨 등을 설치할 수 있는 서비스라는 점인데요. 혹시나 이게 10월에 시행이 되면 꼭 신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부가 10월 시행을 예고한 만큼 조만간 시행 발표 등 소식이 나올 텐데요. 소식이 나오면 이 트렌드라디오 채널에서 바로 속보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충북에 있는 65세 이상 어르신분들은 현재 의료비 후불제 정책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의료비 대출을 받아서 3년 무이자 분할 상환을 할 수 있는 정책이기 때문에 당장의 의료비가 없으신 분들이 활용하면 정말 좋은데요. 충북 어르신분들은 해당 정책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당장 이용 안 하더라도 꼭 체크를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달 단풍지도, 전국 단풍 예측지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위에서부터 단풍나무, 참나무, 은행나무 순으로 단풍 예측지도가 나와 있으니 지금 지도에 보이는 지역이나 날짜 등을 참고하셔서 혹시나 단풍 구경 가실 일이 있으시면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주변에 공유하시거나 자녀분들에게 알려주셔도 좋겠네요. 오늘은 어르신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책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렌드 라디오에서는 항상 시니어분들을 위한 정책, 뉴스, 혜택들을 발굴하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주변의 공유는 정말 제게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 동반자로 계속적으로 활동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